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디도서 3장 6절 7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100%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인간은 꼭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하고 그때부터 인간에게 모든 문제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복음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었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길 모를 때 예수님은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인간이 죄 때문에 고통이 찾아왔을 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러 오신 것입니다. 인간은 사단의 손 운명에 묶여 있을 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그 눈에 안 보이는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듭난 인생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이제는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디도서 3장 7절에 보니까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노력해도 안 되고 열심히 안 되고 열심히 또 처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러 오신 것입니다. 세상 풍속을 쫓던 운명에서 우리를 건지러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아래서 우리를 건지러 오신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러 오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주인 될 때 가장 행복한 존재가 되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우리가 믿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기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영적인 축복이 감춰집니다. 저와 여러분, 참 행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인간은 행복해지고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인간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를 이룰 줄 믿습니다. 이 생명의 복음, 이 소중한 복음, 이 은혜의 복음을 정말 나와 우리의 가족과 자녀와 모든 현장에 전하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상속자가 되시고 영원한 기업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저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늘의 천군 천사 보호하여 주옵시고 어둠 흑암 권세가 예수 이름으로 결박당하게 하옵시고 천국 배경을 누리게 하옵시며 오직 성령 충만받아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